오늘은 조그만한 건물인데요. 지금 저기 위에 옥탑에 올라가기가 어려워서 저쪽으로 줄 내리고, 또 창 쪽으로 줄 빼서 이렇게 두 줄 잡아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공간도 좁아요. 등에 기대고 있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작업하고 오늘은 창틀 그래서 물이 들어온다 그래서 계약에 맞게 창틀 와꾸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건너편 다른 호실 누수되는 것도 이렇게 창틀 와꾸 작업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해 보겠습니다.
잘 살고 있니? 아직 그곳에서 살고 있니? 어쩌면 널 마주칠 수도 있을 것 같아. 가끔 기대가 돼. 너무 사랑했었어. 내가 너무 어렸어. 너무 보고 싶었어. 지금도 보고 싶어. 우리 한번 보기로 약속했었는데 이제 년이 지났네. 아프지 마, 내 첫사랑.